야, 이제 됐을 거야, 이제 와봐. 이제 됐어, 이제 됐어. 이제 됐다. 뭐야, 저분 연승이. 이제 됐지? 그, 잠깐만요. 제가 아니, 그 뭐냐. 야, 손 들어봐. 리오야, 손 들어봐. 그, 손 들어봐, 손. 그 요청, 요청. 링크 여기 서버에다 보내놨어요. 자유 채팅. 오케이, 오케이. 채팅? 대박.
아, 안녕하세요.
응. 오케이, 왔다. 네, 합방, 합방. 합바, 합바. 일단 들어오시고요.
예. <clears throat>
크림님아, 빨리 와요. 지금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.
어.
비가리 하자.
그래?
야, 들려?
응. 너 지금 모바야?
됐어?
근데 마이크 음질이
네.
마이크 왜
모바 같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마이크, 응.
이상하다고?
약간 모바 같아. 음질이.
뭐가 이상한데 그러면? 뭐가 같은
근데 약간 들리긴 들려. 들리긴 들려.
한번 가보자.
지금은
비슷해.
아, 근데 오랜만에 방송한다. 저 한,
그러니까 좀 방송이 좀 하얄까요?
아, 저 뭐냐, <clears throat> 저 한
아,
달 동안 안 했거든요. 방송을.
나이스.
아,
방송을 한 달 동안 안 했거든. 아씨.
아, 와, 그 크림님 에임이 진짜
아니, 발이라서 그래요.
안 궁금합니다. 뭐야, 저런.
나이스.
와, 진짜 방송 오랜만에 한다.
아, 아, 지금 크림님 뭐 하시는 거예요?
오, 씨. 아, 이겨드릴게.
응, 여기 아니죠.
<laughs> 네, 에임 봐라.
아니, 실빨잖아요, 지금. 실빨잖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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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?
크림님,
검은색 딸.
크림님.
네.
검은색 리오인데?
아, 리우.
나이스. 왜 봄이 이리 와.
안 됐다. 더럽게 해야겠다. 더럽게라도, 아니, 아니, 이렇게 더럽게라도 해가지고 이겨야겠다. 내가 진짜, 뭐, 어떻게 해서라도, 더럽게 해서라도 내가 리오는 죽이고 간다.
아, 밖에 날게요. 빨, 바뀔게요.
아, 안 궁금하고요.
아니, 진짜, 인정, 말.
리오야! 아,
안 되지.
아, 진짜.
아, 힐 뺀다.
나이스. 어? 우와, <laughs> 진짜, 왜 이렇게 잘해, 이분?
근데 이 사람 잘하긴 한다.
이겨 죽였지, 이겨 죽였지. 어, 치면 해봐, 치면 해봐.
야,
오,
나이스.
아, 아, 진짜.
오이.
베이컨님도 잘하긴 한다.
근데 저분 진짜 왜 이렇게 잘하시지? 저분 36연승이야. 냈다.
맞게면
진짜, 겁나 이상하게 이런 맵에서 RPG 들어버려.
와, 이걸 쏴? 우리 이현이 잘하는데?
아, 두 명이서 오냐.
나이스 리오. 제 P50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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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50. 나이스.
아, 나도 잘하긴 한다? 아.
아, 나 지금 220들. <laughs> 아, 나 진짜.
뭐 하십니까, 지금? 아, 진짜.
아, 뭐가요?
아, 꼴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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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저 진짜 오늘 라이브 이렇게 못, 아, 나 진짜 오늘 왜 이러지? 아, 와, 진짜 저 사람 왜 이렇게 잘해? 오?
아, 스나 너무 너무 심하. 아, 나 진짜 게임 안 하고 싶다.
라이벌이 좀 망게임이 됐다. 아, 이제
근데 주먹 스나가 사라졌으면 안 됐었어?
채널 이제 넘겨야겠, 그 뭐냐.
아니, 애초에, 아니, 그러면은
라이벌에서,
아.
이 주먹 스나라는 거를 우리가 알기 전에, 그러니까 아니 만든 게 아니라 애들이 얘네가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이 게임에 있는 그냥 사용 활성 이거 그 버그도 아니지.
만들지 말던가. 아니, 버그, 버그.
그냥 잘 사용한 예지 그냥. 근데 이거를 그냥 없애버리냐. 이번이 진짜 라이벌 패치 중에 최악이다.
리오, 진짜,
다른 건 내가 안 쓰는 무기여가지고 그냥 알바노로 그냥 넘어갔었는데 이번에는 내가 쓰는 무기여가지고.
이렇게 망게임이 됐지? 채널 넘겨야겠네. 이거를.
어, 뭐야. 오우씨, 살려주세요. 어, 리오님, 죄송해요. 제가. 아, 죄송해요, 제가.
야, 나 혼자 3kill 맞아?
어, 뭐야? 뭐야? 뭐야?
어?
뭐야? 왜 끝났어?
뭐가? 내가 너 잡았으니까.
어. 망나였나?
아마도?
아마도?
어, 막나였다.
음,
아, 1대 4였지? 내가 마지막 그거였으니까.
일단 크림님 진짜 안 되겠다. 아, 이 리오야, 너 안 되겠다. 너 1대1 뜨자.
그래.
<clears throat> 뒷방,
어?
하, 오랜만에 방송.
나이스. <laughs> 이게 돼?
이거 뭔 경우지?
이 사람이랑 한번 해볼까?
다 게임이다, 이거.
<coughs>
198렙.
어, 우무 다시 보기님 안녕하세요.
에, 헤이. 크림님 왜 이렇게, 저번부터 계속 궁금했는데, 왜 이렇게 말하는 게 다 처음이에요?
네?
어? 아니 이게?
뭐예요?
아니 저게 내가 죽는 거야?
<laughs> 야, 근데 방금 개딸피긴 했어.
아, 다 처음이라고요? 아, 뭔가, 아, 이거, 아, 말하면 안 되겠구나. 말 안 할게요.
야, 지뢰 깔아놨어? 아, 잠깐만. 야야야. 아, 야, 리오야.
활이 진짜 너프를 시게 먹었구나.
<laughs> 아, 진짜.
근데 활 좀 너프 좀 시켜줘라. 라이벌 관계자들아.
오이씨.
아, 진짜 제가 터뜨렸어.
와, 개무서워.
아이와. 불수를 드시네. 아, 불수 들어야지.
아, 진짜. 야, 뭐야. 저 전투도끼 왜 이렇게 좋아졌어?
뭔 소리야? 데미지 계약해줬는데 원래 40이었는데 30으로 줄어들었어.
아니, 그게 아니고, 그게 뭐냐. 함정이.
뭐야, 뭐, 40, 30 됐어요? 30 됐어요?
그럼 전투도끼랑 활 진짜 개나라 까가지고 이제 망겜.
아, 미쳐버리겠네 진짜.
아, DL, 아, 자유, 뭐냐.
로썸이 그냥
<laughs>
기본전? 오케이, 죽이세요.
자꾸 날 짜증나게 하네.
제발 짜증나라.
아, 그럼 처음부터 말하지. 6.
아,
아씨. 아, 술통 모르고 들어버렸어. 아, 좀 바로 좀 안 해주고 뭐.
아,
안 되지 로썸아.
응?
형이야. 아,
형 이러네.
내가 너보다 형이야.
이러네. 깜짝아. 여기서 갑자기 파마스를 든다고? 야, 뭐야? 방금 분명히 그 칼찌 데미지가 들어갔는데 왜? 아, 설마 C4에다 칼찌한 거야?
어.
<laughs> 개망개. 아, 진짜.
10호의 칼질을 해버리네.
내가 좀, 5대5는 못하는데요.
야, 야, 나 그 곰돌이가 돼보는 거야.
1대1은 잘해요.
그 연막 안에서 칼찌하는.
라이벌 좋아함 안녕하세요.
아! 야!
아, 로썸이 쉽다. 아니, 아레나 있으면 진짜 5대 0으로 바를 수 있다.
아, 씨.
아레나 해보자.
아, 야, 아레나에서 칼찌전 한번 뜨자. 너 안 되겠다.
어, 싫은데? 나 라이플 쓸 건데?
아레나 칼찌전 가자.
아니, 나 라이플 쓸 거야.
칼찌전 안 하면 리아처럼 될 수도 있어.
한번 이 양반들 한번 하는 거 볼까?
그게 누군지 몰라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칼찌를 안 쓸 거야.
한번 이 양반들 하는 거 볼까?
아, 그래? 크림님한테 물어봐. 아니, 그냥 크림님처럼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
예? 아니 이게 왜 찔려? 아니 야 칼찌 야 이거 원래 90도였다가 지금 180도까지 늘어났거든. 찔리는 범위가? 이렇게 된 거야 지금?
아니, 그게 아니고 내가 개 잘하는 거야. 나 진짜 개 잘해가지고,
이 양반들 하는 건가 못하는 거 모르겠네.
컷. 개잘하는 것보다는 그냥 너무 못하는데?
아니, 아니, 칼찌전 뜨자.
한번 볼까? 아, 아, 아. 아, 아, 아. 아, 아, 아. 들립니까? 아, 아.
예?
들립니까?
아!
됐다.
아!
로션이 뭐하노? <laughs>
됐다.
개망, 개망.
들린다. 어.
내가 너한테 한 번 지고,
님들, 제 목소리 들려요?
내가 연습을 좀 많이 해왔단 말이야.
님들, 제 목소리 들려요?
널 이기려고.
여보세요?
어이 잠깐만.
이렇게 말이야.
야 방금은 좀 억간데? 아니 야 분명히 난 찔렀는데 왜 이게 어째서?
님들, 제 목소리 들려요?
오케이? 그러면은 난 좀 더럽게 해야겠어.
뭐 임마?
안 들리나?
뭐 뭐야 왜 이게 왜 들어줘?
<laughs> 아이 뭐야.
아, 님들,
전쟁의 불 칼찌.
제 목소리 들려요?
아니 이게 왜 아니 야 이번 판 그냥 버려 그냥 이번 판 버려.
아씨.
아,
아니 개웃기네.
<laughs> 전쟁의 불 칼찌 그냥.
아니 이게 왜 들어지노?
아,
아 조졌다.
근데 이 양반들 하는 거 좀 웃기긴 하다.
아. 아 저 로스맨 진짜 양심에 그냥 빵꾸뽕인데.
<laughs>
아이.
오, 잠깐만, 나 뒤로 갔다가.
몰라, 그냥 죽어. 그냥 칼찌로 죽일 거야 이거. 괜히 어우 씨. 아야.
오야.
자, 여기서 요소메를 터트리는 방법.
뿜.
졌어. 일단 아니 일단 기회 한번 받았어.
크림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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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림님.
네네네네.
크림님.
네네.
네네 치킨.
와, 개노잼이다, 진짜.
아,
와.
아, 나네.
이렇게 털어버려.
어.
이렇게 털어. 털어,
에.
안녕히 계세요.
털어, 털어. <laughs> 아이, 갔어. 멘탈 개 털렸나봐, 진짜.
가셨네. 아, 님 빨리 저랑 덤벼요.
리오 개바르겠습니다. 칼찌전 뜨십시다.
아니, 저는 라이플 들 건데요.
님, 나 뜨세요. 나, 오케이?
아, 라이플 들 건데요.
그러니까 낫이랑 같이 드세요.
아니요, 주먹 들 건데요.
그렇게 되면 리아처럼 될 수가 있어요. 아시겠죠? 님 리아 좋아해요? 와, 진짜.
저는 못 들었어요.
와,
아까 뭐라고 하셨죠? 저는 못 들었습니다.
나 뜨라고요.
아, 나 들으라고요? 제가 좀 에임이 안 좋거든요.
그쵸?
좀 제가 에임이 안 좋아서.
그쵸?
아야. 와, 인성논란. 방송 중인데, 진짜.
아이, 재밌고. <clears throat> 아, 진짜. 아저씨, 나 뜨라, <clears throat> 아, 나 뜨으라니까 지금 뭐.
나 뚫었다니까요?
아, 퇴퇴. 아, 너무 더럽다.
나 뚫었는데.
아, 나 들었어요?
나 뚫었는데.
아래요? 아, 죄송해요. 아, 아이, 뭐, 왜 여기 안 맞아? 아이, 뭐야, 이게. 저, 아, 진짜 좀 안 맞아, 저거. 됐다. 아이, 퇴퇴. 너무 싱겁다. 뭐 쉬운데요? 그쵸? 아, 아, 진짜 개킹 받는다.
<laughs>
아, 이 양반아. 이 양반아. 아저씨.
네.
안 되겠다. <laughs>
아, 전타 때려 저거.
아, 개쉽다, 그냥. 아, 슥슥. <clears throat>
너 미쳤냐고 저거.
자, 여러분들, 저 이제 편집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, 일단 방종할게요.
저도 방송할게요.
예, 여러분들 즐거웠습니다.
저도 즐거웠습니다.
예.
안녕히 계세요.
자, 바이.